이 다이어트는 정말 급할 때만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경대학교 평생교육원 모델학전공 일팔학번 윤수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찍은 영상은 다이어트 영상인데요. 총 오 일 동안 진행을 했고요. 식단은 그냥 그날 그날 제가 끌리는 대로 했습니다. 과연 저는 오 일 동안 몇 킬로가 빠졌을지 영상 보러 갈까요? 공복에 헬스를 끝내고 아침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끼이자 마지막 끼예요. 이게 일 리터예요. 이거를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먹을 생각입니다. 물도 안 마시면 저밖에 안 남겠네. 그럼 저는 학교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퇴근을 하고 집에 왔습니다. 두통제, 영양제, 다이어트 필수품이에요. 영양제. 어제 새벽에 너무 배고파서 떡볶이를 일 일차 끝. 다이어트 이틀째입니다. 오늘은 두유 하나만 먹을 거예요. 그리고 물. 하루 동안 먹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되게 천천히 <laughs> 먹게 되네요. 이제 또 하루 종일 이걸로 버틸 거예요. 그럼 저는 출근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학교도 강의가 다 원격 강의로 바뀌어서 교수님 영상 촬영을 도와드리러 물 채워놓고 가는 중입니다. 이게 다이어트 영상인지 <laughs> 조교의 하루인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교수님을 도와서 영상 촬영을 끝내고 교수님께서 녹차 사주셨어요. 오늘 뭘 많이 <laughs> 먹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는 거니까 괜찮겠죠? 저는 다시 과사로 돌아가서 업무를 마저 해볼까 합니다. 퇴근을 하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 생각해보니까 뭔가를 씹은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퇴근하는 길에 편의점에서 아몬드, 다이어트 시작하면 화장실을 잘 못 가니까 플레인. 요거트를 안 좋아하진 않는데 이거는 설탕이 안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그냥 시네요. 다이어트 할 때 이렇게 뭔가를 씹어줘야 허기가 조금 덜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양제. 눈이 점점 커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배가 고파서 아몬드 다섯 개만 더 먹고 자려고 합니다. 너무 배고파요. 그리고 제가 항상 다이어트 할 때마다 하는 마사지가 있는데 이렇게 생긴 건데 이게 오천 원인가? 천 원인가 오천 원인가에 샀던 것 같아요. 되게 좋습니다. 이거는 여기 큰 부분이 있고 여기 작은 부분이 있는데 여기 큰 부분은 허벅지 라인 잡아줄 때 되게 좋고요. 여기 작은 거는 여기 승모근이나 아니면 팔, 이렇게 팔 하는 거랑 종아리 해주시면 되게 라인도 이쁘게 잘 잡히고 살도 조금씩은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제 아몬드도 다 먹고 내일을 기약하며 자러 가겠습니다. 다이어트 삼 일째가 밝았습니다. 공복 전에 스트레칭을 하고 밥을 먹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고 난리 났어요. 저는 스트레칭의 순서가 따로 없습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계란이랑 역시나 두유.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른자는 우리 아빠 줘야 되는데 아빠는 춘천에 있으니까 챙겨갈까? 출근 전에 아몬드.
아까 출근하고 이, 이거 아직 못 마셔서 이거 마시고 요거트 그리고 아몬드.
매일 똑같이.
거의 퇴근할 때쯤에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와, 무슨 배에 전쟁 난 줄 알았어요. 이렇게 먹다가는 이거 다 먹을 것 같은데. <laughs> 그만. 저는 그럼 물만 먹고 끝내겠습니다. 다이어트 사 일차 있다가 교수님 원격 강의 도와드리러 가야 되는데 다리 후달거리면서 워킹을 할 것 같아서 닭가슴살과 계란 그리고 항상 먹는 두유, 그리고 약간 충동적으로 사왔어요.
No!
이거를 먹을지 말지는 모르겠습니다. 일 분을 돌리고 보겠습니다. 교수님들께서 제 몸무게를 처음 보시는 건데 깜짝 놀라시겠죠? 영양제를 새로 샀습니다. 사 일차 여기까지. 다이어트 오 일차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의 아침밥은
차례.
존맛탱. 이만 출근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본가가 춘천이어서 춘천에 내려가려고 하는데 살짝 늦어져서 물을 조금 빨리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몸이 축축한 기분. 정말 힘들었던 오 일. 이 다이어트를 만약에 하신다면 정말 딱 오 일만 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이 다이어트는 장기로 가시면 절대 안 돼요. 위장 다 상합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